오늘은 불신의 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열왕기하 칠 장 십구 절입니다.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본문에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아람 군대에 포위되어 기근을 겪고 있는 사마리아 성이 내일 이맘때에 회복될 것을 예언합니다. 그러나 장관은 그의 예언을 믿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는 엘리사를 불신하고 그를 모욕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불신의 역사는 오래되었는데 인류의 첫 조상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선악과 사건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불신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나오는 것을 막습니다. 불신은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지 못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지 못하게 합니다. 불신은 수많은 이들을 교수대로 데려왔고 수많은 사람들이 심판대에 서게 했습니다. 불신은 모든 범죄의 씨앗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저주를 받는다면 그 저주의 원인은 불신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 저주를 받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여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으세요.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